大家好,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커스 중국어의 오민경입니다. 우리 오늘 데이 십삼에서는요, 중국어에서는 동작의 횟수, 몇 번 동작했다라는 표현을 나타낼 때는 어떠한 어휘를 사용해주고 그것의 위치는 어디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책은 이미 두 번 봤거든요. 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라는 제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민준이와 루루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 중국어의 어순은 어떻게 되죠, 여러분? 주술목이었죠. 거기다가 희망과 바람을 나타내는 조동사 想만 넣어주며 무엇 무엇을 하고 싶다라는 희망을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무엇을 먹는다? 你吃什么에다가 당신은 무엇을 먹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想이라는 조동사만 술 앞에만 넣어주시면 되겠죠. 你想吃什么라는 문형을 만들어 볼 수 있겠어요. 你想吃什么?你想吃什么? 여러분 어떠세요? 자동발사 중국어 첫걸음 이 탄에 들어오니 어, 제가 성조를 생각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리듬을 탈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십니까? 자, 삼성과 삼성이 같이 나올 때는 이성으로 바뀌고 반삼성으로 체크해 주실 수 있는 연습 꾸준히 해보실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너 뭐 먹고 싶니? 你想吃什么?你想吃什么? 어, 나는 무엇을 하려고 한다라고 했을 때 想보다 좀 더 강한 의지를 나타낼 때 조동사 要가 있었죠? 그러면 내가 라면을 먹는다. 자동발사 중국어 첫걸음 일 탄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我吃拉面에다가 난 라면을 먹을 거야. 我要吃拉面 이런 표현을 쓸 수 있겠죠. 我要吃拉面.我要吃拉面. 어, 你想吃什么?我要吃拉面. 그래서 여러분 주, 목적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吃이라는 동사에 대한 먹는 대상들, 喝라는 마시는 동작에 대한 대한, 대상들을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계속 연상을 하시면서 연습을 해보실 수 있어야 되겠죠. 你想吃什么?我要吃拉面 이라고 민준이가 묻습니다. 그러니까 루루가 대답하네요. 아, 배고파 죽겠어. 여러분 우리 한국어 표현하고 똑같아요. 뭐 죽을 만큼 뭐뭐하다라는 이러한 부정적인 색채를 가지고 있는 형용사 뒤에 死了 정말 죽었다가 아니라 아니고요. 어, 죽을 것만큼 죽을 만큼 뭐뭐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배고파 죽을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형용사 뒤에 死了라는 표현을 붙여서 우리 한국어적인 표현과 똑같이 표현해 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배고파 죽겠어요. 饿死了. 그러면 여러분 피곤해 죽겠어요. 어떻게 할까요? 累死了. 졸려 죽겠어요. 困死了. 바빠 죽겠어요. 忙死了. 이렇게 응용해 보시면 되겠죠. 형용사 위치는요. 형용사 뒤에 들어가서 너무 뭐뭐해서 죽겠어요 라는 의미를 나타낼 때 死了라는 형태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루루가 대답을 하네요. 배고파 죽겠어요. 饿死了라는 표현을 쓰네요. 饿死了. 그리고 나서 나는 목적어만 싹 바꿔주시면 되겠죠. 김치찌개 많이 드십니다. 泡菜汤.
泡菜汤. 그래서 나는 김치찌개를 먹을 거예요. 我要吃泡菜汤.我要吃泡菜汤.我要吃泡菜汤. 앞서 배웠던 내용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제시해드리기 때문에 이러한 想이나 要,要라는 조동사를 활용해서 연습을 꾸준히 해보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你想吃什么?我要吃拉面. 어, 루루가 饿死了.我要吃泡菜汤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자, 민준이가 묻, 묻습니다. 이제 밥을 먹으면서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 머리 아파 죽겠어요, 여러분. 头疼死了 들어갑니다. 头 머리고요. 아프다 이 정도의 어휘를 외워주셔야 되겠죠. 아프다 疼疼. 그래서 아파 죽겠어. 头疼死了. 아, 头疼死了. 민준이에게 어떤 고민이 있을까요? 아, 头疼死了. 머리가 아파 죽겠어. 왜일까요? 민준이가 지금 얼마 동안 우리 시간의 양을 배우셨는데요. 에이치에스케이를 거의 이 개월 동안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내가 에이치에스케이를 공부를 하는데 我学 에이치에스케이 들어가야 되겠죠? 동사 한번 반복하시고 学了 그 뒤에 시간의 양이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差不多两个月. 내가 에이치에스케이를 거의 두 달 동안 공부를 하는데 했는데 이런 말이겠죠. 我学 에이치에스케이 学了差不多两个月。我学 에이치에스케이 学了差不多两个月. 하지만 여러분 이건 가장 기본적인 어순이라고 그랬고, 자, 앞강에서 말씀드렸죠. 첫 번째 술어를 많이 생략해서 쓴다고요. 그래서 我 에이치에스케이 学了差不多两个月라고도 간단하게 표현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我学 에이치에스케이 学了差不多两个月. 그런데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점수가 오르지가 않네. 점수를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 分数没有 중요한 동사 나옵니다. 提高 점수가 향상되지를 않는다. 提高가 향상하다, 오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分数没有提高. 어, 정말 골치 아프겠죠? 我学 에이치에스케이 学了差不多两个月，分数没有提高. 그래서 지금 뭐 하다고요? 头疼死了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头疼死了。我学 에이치에스케이 学了差不多两个月，分数没有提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니까는 어, 루루가 그래? 是吗? 그러면 책을 한번 바꿔서 공부해보는 건 어떠니? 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럼 바꾸다는 동사 들어갈 수 있겠죠. 나 그러면 换一本书 책을 한번 바꿔서 学习 공부하는 건 怎么样 어떨까? 라고 제안을 합니다. 那换一本书学习怎么样?
那换一本书学习怎么样?是吗?那换一本书学习怎么样? 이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정말 좋은 생각이죠. 좋은 아이디어야. 그럼 아이디어 뭐 있습니까, 여러분? 사급어휘입니다. 主意,主意, 좋은 아이디어야. 좋은 생각인 것 같아. 好主意,好主意,好主意라고 했어요. 그래, 내가 지금의 책을 벌써 두 번이나 봤거든. 자, 그러면 여러분 뼈대 잡아볼게요. 我看书,我看书 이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의 책, 목적어 수식 받습니다. 我看现在的书 들어갈 수 있겠죠. 자, 시제 들어갑니다. 본 적이 있다. 두 번째 확정. 我看过现在的书. 근데 몇 번을 봤어요, 여러분? 동작의 행위를 나타낼 때 이러한 동명사를 써서 동작에 대한 결과를 나타내므로 봤는데 그 결과가 몇 번? 두 번. 모든 동작에 대한 결과는 선생님이 술어 뒤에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我看过两遍现在的书 들어갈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주의해야 될 우리 동명사가 있는데 遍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전 과정을 한번 훑을 때 이러한 동명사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았다라고 했을 때 遍이라는 동명사를 술어 뒤에 동작의 횟수를 나타내는 결과를 항상 술어 뒤에 나타내준다라고 기억해 보시면 되겠죠. 我看过两遍现在的书까지 들어가셔야 되겠죠. 我看过两遍现在的书.已经이라는 부사는 당연히 부사이기 때문에 주어 뒤 술어 앞에 또 수식 성분으로 딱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我看书 뼈대 잡으시고 我看过两遍现在的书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 딱딱 끊어서 읽어보실 수 있겠죠. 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 큰 소리로 따라 한번 읽어보실까요? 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 우리 오늘 데이 십삼에서 학습 포인트는 이겁니다. 동작에 대한 횟수를 나타내고 싶은 어휘는 동명사로 표현될 수 있고 위치는 어딜까요? 술어 뒤에 들어간다. 이 개념이 너무 중요하겠죠? 그래서 기억하십시오. 看过两遍,看过两遍,看过两遍 읽으시면서 그 안에 자연스럽게 녹아져 있는 중국어의 어순을 숙지해 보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까지 들어갈 수 있겠죠? 저는 이미 지금의 책을 두 번이나 보았습니다. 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까지 기억해 보시면 되겠네요. 어, 그래, 좋은 생각인 것 같아. 루루가 대답했죠. 是吗?那换一本书学习怎么样? 이라고 제안하니 민준이가 好主意, 좋은 생각이야.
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 나는 벌써 이미 지금 책을 두 번이나 보았어. 처음부터 끝까지 전 과정을 훑을 때는 어떤 동명사 숙지하셔야 될까요? 遍이라는 동명사 숙지해 보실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전체 문장을 여러분 한꺼번에 외우기보다는 뼈대 먼저 잡으시고 첫 번째 확장, 두 번째 확장, 세 번째 확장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문장들을 확장해 나가시면서 긴 문장들을 완성해서 머릿속에 이해해 보신다면 쉽게 암기하시고 쉽게 자동 발사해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민준이가 好主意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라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 루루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 밥 먹고 나서 여러분 那么,那么,那么, 那의 축약형이겠죠. 그래서 那么의 축약형이 那예요. 그러면 우리 밥 먹고 나서 여러분 밥을 먹다가 吃饭예요. 그러면 거기다가 동작에 대한 완성, 마무리 어떤 결과 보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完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吃完以后 밥을 먹고 난 이후에 那么吃完以后吃完以后 밥을 먹고 난 이후에 我们就去 가다 동사 항상 술어 위주로 들어가십시오. 목적어 书店. 자, 근데 여러분 서점에 갔다가 여기서도 뭐죠? 오는 행위, 왕복을 나타낼 때 또 어떤 동명사가 있을까요? 그래서 동명사의 종류가 중요합니다. 遍은 조금 전에 앞에서 봤던 遍은 처음부터 끝까지 전 과정을 훑을 때 쓰는 동명사. 갔다가 오는 이러한 동작의 횟수를 나타낼 때는 趟이라는 동명사 위치 어디요? 여러분 술어 뒤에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럼 우리 서점을 한번 갔다가 옵시다라는 의미를 나타낼 때 我们就去一趟书店吧라는 표현을 쓸 수 있겠죠. 我们就去一趟书店吧。我们就去一趟书店吧。 전체 문장 那么吃完以后我们就去一趟书店吧。 이 해커스 자동발사 중국어 첫걸음 일 탄과 이 탄의 교재의 특징은 강의를 들으시면서 여러분께서 그냥 보시면 안 돼요. 같이 큰 소리로 따라 읽으시면서 리듬을 타는 연습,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실제 읽을 수 있는 속도감을 연습을 해보시려면 계속 제 강의를 들으시면서 어, 발음들을 듣고 큰 소리로 따라 읽는 훈련들을 지속적으로 해보실 수 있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큰 소리로 따라 읽는 연습 해주셔야 됩니다. 那么吃完以后我们就去一趟书店吧. 처음은 생소하기 때문에 잘 안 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지속적으로 한 번이 되고 두 번이 되고 다섯 번이 되고 열 번이 되고 스무 번이 되면 자연스럽게 숙지가 되시기 때문에 읽는 연습들을 해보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那么吃完以后我们就去一趟书店吧. 까지 기억해 보시면 되겠죠. 자, 우리 Day 십삼에서 학습 포인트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동작에 대한 횟수를 나타내는 동명사의 종류와 그것의 위치들을 정확하게 숙지해 보시려면 두 가지의 예문은 기억하셔야 되겠네요. 어, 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啊，我们就去一趟书店吧. 까지 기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Day 십삼에서는요, 맛과 관련된 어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급 시험에 굉장히 자주 언급되는 어휘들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미리 우리 기초 과정에서 외워놓으시면 아주 유용하게 활용해 보실 수 있겠네요. 민준이가 어, 그래 좋아 好的라고 하고 오늘 주문한 라면의 맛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떤 제시어 나오나요, 여러분? 짜다라는 咸이라는 제시어가 나오네요. 今天拉面太咸了 너무 중요합니다. 今天拉面太咸了. 그렇죠. 오늘 라면 너무 짠데. 그러면서 우리 루루에게 묻기를 어 김치찌개 맛은 어때? 라고 묻네요. 泡菜汤味道怎么样? 이라고 묻죠. 泡菜汤味道怎么样? 맛도 중요한 어휘니까 여러분께서 외워주실 수 있어야 되겠죠. 泡菜汤味道怎么样? 김치찌개 맛은 어때? 라고 하니까 아, 루루가 뭐라고 해요, 여러분? 咸이 나왔다면 또 역시 사급 어휘 뭐 나올까요? 오늘 김치찌개 너무 매워 들어갈 수 있겠죠. 今天泡菜汤太辣了。今天泡菜汤太辣了。今天泡菜汤太辣了. 라고 해서 이런 맛과 관련된 어휘들까지 같이 꼭 정리해 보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우리 실전 회화를 말문트기 베이스 연습하시고요. 선생님 음원 준비해 드리도록 할게요. 들으시면서 큰 소리로 따라 읽는 훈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민준이가 이야기합니다.
你想吃什么？我要吃拉面。
음, 你想吃什么？我要吃拉面。큰 소리 따라 한번 읽어보실까요? 你想吃什么？我要吃拉面。你想吃什么？我要吃拉面 이라고 했어요. 자, 루루가 대답합니다.
饿死了！我要吃泡菜汤。
음, 여러분 배고파 죽겠다 라는 표현 굉장히 유용하겠죠? 饿死了，我要吃泡菜汤。饿死了，我要吃泡菜汤。饿死了，我要吃泡菜汤. 먼저 이제 주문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민준이가 이제 고민거리를 이야기합니다.
啊，头疼死了！我学 H S K 学了差不多两个月，分数没有提高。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고스란히 적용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아, 머리가 아파 죽겠어요, 여러분 이거. 아, 头疼死了. 왜요? 我学 H S K 学了差不多两个月. 이런 것들 여러분. 실양보어가 일반 명사 목적어를 가실 때 어순들 정확하게 숙지해 보실 수 있어야 되겠죠. 我学 H S K 学了差不多两个月. 하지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分数没有提高。我学 H S K 学了差不多两个月，分数没有提高。啊，头疼死了！我学 H S K 学了差不多两个月，分数没有提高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어, 루루가 아주 좋은 제안을 하나 하죠.
是吗？那换一本书学习怎么样？
음, 책을 한번 바꿔서 공부하는 건 어때? 라고 했어요. 是吗？那换一本书学习怎么样？是吗？那换一本书学习怎么样？是吗？那换一本书学习怎么样? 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어, 민준이가 생각했어, 생각했을 때도 좋은 아이디어이죠. 그래서
好主意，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
네, 동작에 대한 횟수를 나타낼 때 어떤 동량사를 써야 되겠고 위치가 어딘지를 정확하게 파악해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好主意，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好主意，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好主意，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遍이라는 동명사를 정확하게 숙지해 보실 수 있어야 되겠고 술어 뒤에서 동작에 대한 횟수, 결과를 나타낸다까지 기억해 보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루루가 우리 밥 먹고 나서 서점에 한번 갔다 오자. 왕복을 나타낼 때 또 동명사의 종류 기억하셔야 되겠죠?
那么吃完以后，我们就去一趟书店吧。
嗯，那么吃完以后我们就去一趟书店吧。那么吃完以后我们就去一趟书店吧。那么吃完以后我们就去一趟书店吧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얘기가 됐고요. 이제 맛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다 그랬어요. 여기에서 언급되는 짜다, 맵다라는 형용사 꼭 숙지해 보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好的，今天拉面太咸了。
음, 今天拉面太咸了라고 해서咸, 짜다 중요하겠죠. 好的，今天拉面太咸了。今天拉面太咸了. 그러면서 루루가 주문한 김치찌개의 맛은 어떤지에 대해서 묻고 있죠.
泡菜汤味道怎么样？
네, 味道라는 어휘도 중요합니다. 泡菜汤味道怎么样?泡菜汤味道怎么样?泡菜汤味道怎么样? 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루루가 뭐라고 대답하나요? 아, 짜다, 맵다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今天泡菜汤太辣了。
어, 今天泡菜汤太辣了, 맵다. 辣였습니다. 今天泡菜汤太辣了。今天泡菜汤太辣了。今天泡菜汤太辣了까지 기본적인 중요한 어휘와 문형들 그리고 어순들을 정리해 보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것들을 베이스로 해서 또 우리 실전회화 말문트기 드라마 버전 준비해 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실제 중국 사람들의 속도감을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들어갑니다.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你想吃什么？我要吃拉面。
음, 你想吃什么?我要吃拉面。你想吃什么?我要吃拉面. 중국 친구와 혹은 동료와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을 거예요. 이런 표현들은 기본적으로 하실 수 있어야 되겠죠. 你想吃什么?我要吃拉面이라고 했어요. 자, 루루는 무엇을 먹는다고 하나요?
饿死了，我要吃泡菜汤。
음, 饿死了，我要吃泡菜汤。饿死了，我要吃泡菜汤。饿死了，我要吃泡菜汤이라고 이야기하네요. 자, 민준이가 본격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啊，头疼死了！我学 H S K 学了差不多两个月，分数没有提高。
여러분, 여러분들 이런 표현들이 하실 수 있으실까요? 하셔야 되겠죠. 아, 头疼死了。我学 H S K 学了差不多两个月，分数没有提高. 너무 자연스럽죠? 啊，头疼死了！我学 H S K 学了差不多两个月，分数没有提高. 여러분 정말 교과서적인 표현이 아니라 진짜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는 듯한 표현을 해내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여러분? 아, 头疼死了！我学 H S K 学了差不多两个月，分数没有提高. 감정도 좀 넣으시고 표정도 좀 넣으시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표현해 내실 수 있어야 되겠죠. 지문이 좀 깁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头疼死了。我学 H S K 学了差不多两个月，分数没有提高라고 했어요. 자, 루루가 아주 좋은 방법을 하나 제안합니다.
是吗？那换一本书学习怎么样？
네, 是吗？那换一本书学习怎么样？是吗？那换一本书学习怎么样？是吗？那换一本书学习怎么样？이라고 했어요. 자, 민준이가 진짜 좋은 생각인 것 같거든요.
嗯，好主意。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
네, 잊지 마세요. 주술목 뼈대 잡으시고 확장 들어가셔야 됩니다. 음, 好主意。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嗯，好主意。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嗯，好主意。我已经看过两遍现在的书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서 루루가 우리 밥 먹고 나서 서점 한번 갔다 오자. 또 동명사 들어갑니다.
嗯，那么吃完以后，我们就去一趟书店吧。
음, 那么吃完以后我们就去一趟书店吧. 비교적 긴 문장이지만 주술목 잡으시고 확장 들어가셔서 마땅히 들어갈 위치에 어휘만 넣어주시면 되겠죠. 那么吃完以后我们就去一趟书店吧。那么吃完以后我们就去一趟书店吧。
那么吃完以后我们就去一趟书店吧 라고 했어요. 어, 그러니까 민준이가 그래 좋아. 그러면서 우리 본격적으로 이제 식사를 하면서 음식의 맛에 관련된 표현이 들어갑니다.
好的，今天拉面太咸了。
음, 好的, 좋아. 어, 이제 라면을 먹기 시작했는데 今天拉面太咸了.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이러한 맛에 관련해서 표현해 내실 수 있어야 되겠죠? 好的，今天拉面太咸了。好的，今天拉面太咸了. 그러면서 김치찌개 맛을 물어보네요.
泡菜汤味道怎么样？
음, 泡菜汤味道怎么样?泡菜汤味道怎么样?泡菜汤味道怎么样? 아, 근데 김치찌개 맛도 영 아닌가 봐요.
今天泡菜汤太辣了。
今天泡菜汤太辣了。今天泡菜汤太辣了。今天泡菜汤太辣了라는 표현까지. 그래서 동작에 대한 횟수를 나타내는 동명사의 종류와 위치를, 그리고 너무 형용사에서 죽겠어라고 했을 때 한국어적인 표현으로 여러분 死了라는 동일한 표현을 쓴다는 것과 그리고 다양한 맛에 관련된 중요한 어휘들을 꼭 확장 표현을 통해서 우리 연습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